자, 그 다음 저희는 복소수 범위의 인수분해로 넘어갑니다. 자, 학생들이 은근히 많이 모르고 있어요. 자, 복소수 범위 인수분해 잘 들으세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수분해라고 하면은 원래 어디 범위까지? 그렇지, 유리수 범위까지가 일반적인 인수분해야. 따라서 그냥 인수분해해라 라고 나오면요, 그냥 인수분해하라 나오면 유리수 범위까지 하면 돼. 예를 들면 x제곱 빼기 삼을 인수분해해라. 그러면 사실은 원래는 여러분 이거 아세요? x 플러스 루트 삼에 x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해도 가능한 거야. 맞잖아. 이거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근데 그냥 인수분해해라 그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유리수 다음이 뭐야? 무리수지. 그럼 무리수랑 유리수 더하면 뭐야? 그러면 이 녀석은요, 어떻게 했으면, 그렇지, 실수 범위까지 인수분해라. 그러면 이렇게 하셔야 돼. 왜? 실수 안에 무리수도 포함된 거니까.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 아, 복소수 범위의 인수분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x 네제곱 마이너스 y 네제곱을 인수분해라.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그렇지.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제곱으로 가서 합차 공식이니까 너가 a고 너가 b잖아. 그럼 한 번은 이렇게, 아, 이렇게 할까요? 음, 사로 할게, 숫자. 어, 사로 갑니다. 사는 여기 이의 제곱이고요. 됐습니까? 그럼 한 번은 x제곱 플러스 이고 한 번은 x제곱 마이너스 이인 거야. 그럼 이게 이제 잘 보세요. 그냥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여기서 멈추면 되고요. 아까 얘기했죠? 실수 범위까지 해라 그럼 뭐야? 유리수 다음에 일반적인 인수분해는 유리수 범위까지, 실수 범위까지 해라 그러면 여기 더 가야 돼. 왜? 지금 이 녀석이 더 된단 말이지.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더 되는데 여러분 이거 할 때 어떡하냐면 얘를 영이라고 놓고 푼. 그치? 영이라고 놓고 풀었잖아. 그러면 이게 x제곱은 어떻게 돼? 뿔마 루트 이가 됐잖아. 그거를 여기다 갖다 쓴 거야, 이렇게. 그렇잖아. 그래서 여기 x 마이너스 루트 이에 x 플러스 루트 이렇게 쓴 거잖아. 그리고 실제적으로 얘를 전개하면 얘가 나오지. 그래서 실수 범위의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죠. 됐어? 그럼 한 단계 더 나가볼게. 얘를 복소수 범위의 인수분해하라. 그럼 어떻게? 걔도 마찬가지인 거야. 복소수는 실수와 허수가 있으니까 지금 얘도 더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얘를 더 인수분해 하려면 두 개로 더 쪼개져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그렇지, 근을 구해버리는 거야. 근을. 이 녀석의 두 근을 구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을 푸시면 허수, 그렇지, 복소수 단원에서 배웠잖아. x는 어떻게 돼? 루트 뒤집어 씌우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까 이 녀석의 근은 어떻게 돼? 그렇지, 두 근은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루트 이아이에 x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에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됐어? 자, 그래서 이제 바로 실수 범위는 건너뛴 다음에 이제 에, 뭐, 그치. 우리가 시험에 나온단 말이야, 고등학교에는. 그래서 복소수 범위 인수분해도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요. 복소수 범위 인수분해는 첫 번째, 그렇죠. 근을 구합니다. 근을 구해요. 근을 구하시면 돼. 됐어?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사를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해라. 이렇게 한 문제 정도 나올 확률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떡하냐? 그냥 한번 일단 살펴보면 이 녀석이 여러분 상식선에서 이렇게 없다고 치면 인수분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예, 그랬을 때는 뭘 하냐면, 그렇지, 이 녀석의 근을 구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 영이라고 놓고 두 근을 찾습니다. 두 근을 찾아주세요. 두 근을 찾아주세요. 맞아? 그럼 두 근을 찾으려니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는 근의 공식밖에 없고 짝수 공식을 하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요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지. 그래서 마일 풀마 루트 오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근을 찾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원래 이 영이라는 건 없었던 거야. 이게 없었던 거잖아. 그냥 여러분이 임의로 영이라고 놓은 거잖아. 그렇게 해서 근을 찾은 거야. 그렇지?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영을 놓으면 안 되는 거야. 다시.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면 근을 써주시면 되는데 여기 헷갈리면 어떡하냐면 두 개를 써놔 여러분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가 근이고 또 하나의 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근이니까 여기다 쓸 때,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좀 헷갈려 하는데 가로를 아끼지 마세요. 이렇게 가로를 아끼지 마시고 근이 나오려면 여기 빼기로 놔야 되잖아. 그지? 빼기로 놓고 요 하나의 근을 갖다 적어 놓으시면 돼요. 요 하나의 근을 여기다가 적어 놓으시면 되겠다. 또 여기도 빼기로 놓고, 그렇지, 여기 하나의 근을 여기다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써볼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 적고 여기는 가로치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어, 여기를 어려워하더라고 애들이. 그래서 얘를 이제 최종적으로 풀어내시면 되는 건데 너무 한 방에 올라니까 안 되는 거야 얘들아. 그리고 뭐 실수를 한다던가 어, 이런 건 객관식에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답을 못 찾고 있다던가. 그래서 요렇게 하는 거야. 여기 분배 법칙 해주시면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자, 그래서 요 녀석과 요 녀석이 인수라는 거야. 이 문제는. 됐습니까? 예. 자, 그래서 복소수 범위 인수분해 어떡하라? 그렇죠. 근의 공식으로, 근의 공식으로 두 근을 찾아서 두 근을 찾은 거를 여기에다 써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복잡할 뿐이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된 거야. 근이 만약에 별이라는 놈하고 달이라는 놈이 나왔으면 어떻게 쓰면 된다고요? 그렇지. 근이라는 게 나오니까 x 빼기 별, 그 다음에 x 빼기 달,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지.
근데 이제 이 녀석이 조금 복잡하니까 이 녀석이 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아이가 나왔고 이 녀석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나왔다 그러면 요 안에다가 가로를 쓰는 거를 아끼지 말라고요. x 마이너스 또 가로를 쳐줘요 이렇게. x 마이너스 또 가로를 쳐줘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먼저 하나씩 찾은 근을 여기다 써놓고 여기다 써놓으면 그 다음에 얘를 가로를 풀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은 너무 한 번에 가려고 그러니까 이상한 짓들을 하는 겁니다. 풀었습니까? 여기도 그렇죠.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답을 맞춰낼 수 있던 건인데 여러분이 한 번에 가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여기서 말한 이게 별이야. 그럼 이 별을 요 안에다 써주시고 요게 음, 이렇게 구름이야. 요게 구름이면은 이 구름을 요 안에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자, 이게 복소수 범위의 인수분해입니다. 어, 한 문제 나올 확률이 좀 크죠? 예. 지금 여러분 중간고사의 이 차 방정식 파트에서 여러분이 살짝 소홀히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에 따로 빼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가능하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복소수 범위 인수분해 어, 이렇게 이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예, 알겠죠? 그래서 복소수 범위라는 거니까 어, 결국 루트가 나와도 되는 것이고, 그렇죠? 허수도 나와도 되는 거야, 인수분해에서. 맞아? 루트와 허수까지 다 가능하고요. 어, 맞습니까? 그 다음에 주로 근의 공식으로, 그렇지. 근의 공식으로 근을 구해서 이렇게 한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복소수의 범위 인수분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